잠깐만.
어, 쟤네 주유소 들어갔다. 아, 그럼 이거를 어떻게.
다시 또 움직이네, 반대편으로. 다리 위를 지나갈 때 전공을 때려보는 수밖에 없지 뭐. 그거밖에 없을 듯? 딱 지금 하나밖에 없거든요. 우리한테 주어진 그거는. <laughs>
주유소 나왔어요?
방법이 없어. 여기 다리 그냥 건너올 때 쏴야 돼. 어쩔 수 없어. 대충 핑만 찍어줘요. 차 오면은. 대충 위치만 보게. 온다 이제.
아, 왔어, 왔다. 어? 다 잡았다.
이겁니다.
<laughs>